별목 타락작 좀 해주세요. 히읗 히읗.
어, 그럴까요? 별목 타락자 해드릴까요?
성공하면 십만, 실패하면 방금한 구독 구치.
구독 취소요? <laughs> 별목입니다. 이름이 별목이야? 국수 효과가 뭐예요? 잔치국수임?
이 뭔 개소리야!
아, 모능! 높은 거임? 아니, 저거 하나 쓰려고 별목을 쓴다고? 일단은 모능 위에가 칠이고요. 그 다음에 모능 백이십. 좀 밝은 데 가서 할까? 여기?
징조 켜요 제발.
아니, 여러분 징조 킬게요. 에, 킬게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징조는 뉴비분들 잘 들으세요. 타락하기 전에 이렇게 우크를 하면은 활성화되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하면 타락 바를 때 좋아요. 자, 이제 발라요. 저 진짜 바를게요. 마, 바르는 거 맞죠? 지금. 난 금손이다. 난 금손이다.
이백오십 딥짜리가 얼마가 떨어진 거야?
<laughs> 또, 또 바뀐다고 이걸? 아니야, 여기 기운이 안 좋아. 칠십칠 높은데? 아씨. 자, 갑니다.
아, 어지럽다.
사람들 저보고 염산이래요. <laughs> 잠시만 나와 계셔주세요. 아니, 선생님들 이거 괜찮겠어요? 아, 나 진짜 나 염산이야. <laughs>
뭐야, 내가 엄청 세졌었는데 야 말꿈이었어?
안색이 안 좋아 보이시네요.
놀리지 마요. 괜찮겠어요? 아, 또 이상한 별명 생겼어. <laughs> 칠십육 퍼센트다. 아, 정말. <laughs> 제발. 제발 오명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.
저분 잘 가세요. 미리 인사드립니다. 히읗히읗.
아, 그러지 마세요. <laughs> 여러분. 이거 최대 몇 퍼까지 나와요? 백? 백까지 나와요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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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래, 떨어지지만 않으면 돼. 갑니다. 염산행이라고 하지 마요!
영혼탈곡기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염상갱 축하합니다. 여지없었습니다.
내가 뭘 본 거지?
선생님! 아, 선생님, 받아가셔야죠! 저 돌아오세요, 선생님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거 제 거 아니라고요? 선생님, 정신 차리세요. 선생님 거 맞아요. 죄송해요.
속보 우기잉 뉴비 절단기에서 고수 절단기로 전직.
지금 몇 달 했지? 한 두 달 정도 했는데 야생디바인 딱 두 번 먹어봤어요.
해볼까? 그래도 나오지 않을까? 아, 진짜 이것까지 안 나오면 그냥 저 그냥 염산잉 할게요. 네, 지금까지 운이 안 좋았잖아요. 이제 운이 좋을 거예요. 지금 이십 divine, 오십 divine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
절대 우기잉을 화나게 해선 안 돼. 바아로브를 발라버린다고.
아, 오지 마세요. 안 돼, 안 돼. 저, 안 돼, 안 돼. 마음의 준비하세요. 자, 현재 모든 능력치 백십육. 지금 이거 이백오십 divine인가요? 이백 divine? 와, 이거 이백 divine 제가 이백오십 divine 만들어 드릴게요.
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.
아, 제발, 제발, 진짜 제발 한 번만. 아.
대성공 안 녹았음.
어, 그래도, 그래도 살았다.
자, 별목 도전하실 분 받습니다.
반갑습니다.
우깅님 이십 렙잼 안 쓰실 거면 이렉에 팔아주세.
사기치지 마세요. 저 최소 divine이에요.
제가 봤을 땐 사기꾼 특징 중에 하나는 본인 쓸 거 다 쓰고 화려하게 사는데 본인 명의의.
<laughs> 야! 웃지 마. 비웃지 마. 비웃지 마.